2022학년도 대입 정시 모집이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문과와 이과 계열 교차 지원 등이 이번 입시의 변수로 떠오른 상황인데요. 전문가들은 수험생들의 정확한 분석과 세밀한 지원 전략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주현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부터 2022학년도 대입 정시 모집 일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정시 선발 인원은 수도권 주요 대학을 중심으로 지난해보다 약 30% 늘어났습니다. 정시 원서 접수는 4년제 일반 대학의 경우 오늘부터 다음 달 3일까지, 전문대학은 내일부터 다음 달 12일까지 진행됩니다. 대학별로 원서 접수 마감일과 마감 시간이 달라 수험생들은 지원 대학의 전형 일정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수시 모집에서 다 충원하지 못한 인원이 정시 모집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를 반영한 정시 선발 인원에 따라 최종 합격선이 달라지는 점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수시 모집이 어제로 이제 마감이 되었습니다. 수능 최저를 이제 못 맞추는 이유 등으로 약 450명이 정시 인원으로 넘겨져서 정시 모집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입시에선 수능의 난이도가 높았던 데다 처음으로 문이과 교차 지원이 가능해져 자연계열 학생들이 다소 유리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문이과 통합형으로 치러지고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이 도입되면서 정시 모집에서 이과 학생들이 문과로 교차 지원이 가능해지면서 교차 지원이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대학별로 영역별 반영 비율과 가산점, 점수 환산 방안 등이 달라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전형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졌습니다. KBS 뉴스 주현지입니다.